어떻게 기적을 일으키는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래전에 우리 박종윤 장로님, 저에게 박종윤 장로님께서 저에게 보내준 이야기입니다. 어느 한 천주교 신부님이 운전을 하고 가시는데 너무 막 험하게 운전을 하시는 거예요. 경찰이 차를 세웠다고 합니다. 세워서 딱 보니까 신부님이 칼라를 옷을 입고 있으니까, 아니 신부님 혹시 술 드셨냐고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이분이 딱 잡아떼는 거죠. 무슨 말이냐고, 내가 무슨 술 마시냐고. 그런데 경찰이 그러면 이 냄새는 뭐냐고, <laughs> 술 냄새는 뭐냐고, 그리고 저기 둥글어 다니는 저 술병은 뭐냐고 질문합니다. 이 신부님이요, 그 술병을 이렇게 쳐다보고 또 위를 쳐다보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또 기적을 행하셨군요. 여러분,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 무엇이었습니까? 물이 변하여 포도주를 만든 거예요, 그죠? 그래서 또 기적을 행하셨군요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가요, 사실일까요? 아니면 누가 만드는 이야기일까요? 만들어냈겠죠, 그죠? 네. 근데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은 오늘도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요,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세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은 오늘도 기적을 행하기를 기뻐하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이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정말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는, 정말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는 내가 이걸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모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자녀를 양육하면서 교육하면서도 젊은 엄마들 보게 되면요, 그런 마음이, 젊은 아빠들 보게 되면 그런 마음이 많이 찾아옵니다. 야, 너무 어려운 거예요. 쉽지 않은 것이. 막 체력적으로도 막 정말 한계를 느끼고 정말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는 생각을 하게 되죠. 아이들이 크면서 티네이저를 지나면서 성장하면서 정말 하나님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는 이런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난주에 무슨 텔레비전을 보는데요, 그 아들과 엄마가 대화를 하는데 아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엄마 왜 이럴 거면 왜 나를 낳냐고 야단치면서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들이 왜 이럴 거면 나를 낳냐고 그러니까 엄마 하는 말이 더 재밌었습니다. 이럴 줄 모르고 낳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말이 내 마음에 딱 다가오더라고요. 왜 다가왔냐면요, 이럴 줄 모르고 낳았다. 여러분, 알고 엄마가 되는 분이, 아빠가 되는 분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모르고 여러분 부모가 돼서 정말 일을 감당하잖아요, 그죠? 직장에서 더 이상 당신을 기용할 수 없겠다고 노리스를 받을 때 여러분, 정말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는 생각할 때가 적지 않게 있을 것입니다. 사업을 하시면서 여러분 아마 정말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적지 않게 있을 것이에요. 지난주에도 한 집사님이 저에게 텍스트를 보냈는데 녹록치 않다라는 그 짧은 문장 하나가요, 제 마음이 이렇게 남더라고요. 정말 녹록치 않은 거예요. 쉽지 않은 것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정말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는 하는 생각할 때가 얼마나 적지 않게 있습니까? 의사 선생님을 하여금 손 쓸 거 다 써봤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라는 이런 여러분 이야기를 들을 때 얼마나 우리가 여러분 좌절감 가운데 빠지는지 모르겠어요. 결혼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 이러다가는 분명히 뻔한데, 이러다가는 잘못하면 도장 찍을지 모르는데, 이러다가는 이혼인데 라는 생각이 여러분 드는 여러분 그런 관계가 적지 않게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정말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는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죠. 여러분, 그러나 그런 제가 지금 example을 드렸는데 그뿐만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 우리 삶 가운데 매일매일 정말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적지 않게 있죠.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평범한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기적을 일으키세요. 그러면서 우리가 드는 생각이 뭐냐면, 하나님 평범한 사람 가운데 역사하셔서 기적을 일으키시는데 What about me? How about me? 왜 제 삶에는 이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라고 적지 않은 기독교인들은 이렇게 질문하고 하나님께 나올 때가 적지 않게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메시지는 여러분, 눈먼 사람이 눈을 뜬 이야기입니다. 아주 간단한 메시지예요. 오늘 간단한 메시지인데 이 간단한 메시지가 우리 메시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평범한 사람이죠, 여러분. 근데 정말 오늘 평범한 한 소경이 예수를 만나서 예수께 간구함으로 눈을 떴는데, 우리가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 이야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주 심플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많은 경우 진리는요 복잡하지 않더라고요. 심플해요. 근데 이 심플한 진리가 여러분과 저의 메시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기적을 일으키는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기적은 언제 일어나냐면 기도할 때 일어납니다. 근데 그냥 기도가 아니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어떻게 보면 그 원리를 붙잡고 기도할 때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과 저희 메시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는요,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드리는데 어떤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기적을 일으키는가? 그거는요, 간절한 기도입니다. Pray with urgency. 정말 응급함으로, 긴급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강렬함으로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에요. 전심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요, 아이들이 굉장히 영리하잖아요, 그죠? 아이들의 음성 색조를 보면, 아이들의 tone of voice를 보게 되면요, 이 아이가 급한 건지 가짜로 급한 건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음성 색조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의 음성 색조를 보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과 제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일어난 일이다. 어떤 눈먼 사람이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다가, 이 사람은 눈이 멀었습니다. 구걸하는 사람이었어요.
무리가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서 무슨 일이 났느냐고 물어보았다. 여러분, 이 눈을 보지 못하는 장님들은요, 귀가 발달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잘 들었습니다. 지금 무슨 일이, 소리 막 들리니까 지금 무슨 일이냐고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고 그에게 일러 주었다. 분명히 이 소경은요, 나사렛 예수에 대해서 이전에 들었을 것이에요. 그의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죠. 여러분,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계속 듣고 있었어요. 나사렛에서 예수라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이 사람이 다니면서 기적과 이적을 행하고 눈먼 사람이 눈을 뜨게 하고 앉은뱅이 일어나고 기적과 이적이 행하고 있다고. 이 사람 마음 가운데 내가 언제 예수를 혹시 만나게 된다면 내가 나의 상황을 주님께 아뢰 것이다. 그리고 그분은 어쩌면 나의 눈을 띄울지도 모를 거야 라는 소망을 갖고 나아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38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자 그는 소리를 질렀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 심플한 어떻게 보면 간구죠. 근데 이 간구 가운데 여러분, 이 눈먼 사람의 간절함을 볼 수가 있어요. 간절히 구한 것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영어로 보면 called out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정말 크라이 아웃 한 것이에요. 소리 질렀다는 거죠. 탄원하는 모습으로 전심으로 나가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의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고 기적을 일으키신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예레미야에 보면 이런 말씀이시죠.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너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를 찾기만 하면. 여러분, 온전한 마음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보면 with all your heart, 그냥 나눠진 마음이 아닙니다. 전심으로 향하는 것이, 하나님께 전심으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푼다는 말씀. 여러분, 영적인 기도 가운데 가장 어떻게 보면 영적이라고 하는 기도가 저는 이런 기도라고 생각해요. 아버지, 아버지라고 얘기 안 하고 아빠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바 파더, 아빠 도와주세요. 아빠 도와주세요. 아빠 도와주세요. 아빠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영적인 기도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께 정말 드릴 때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우리의 삶에 여러분, 고통이라는 게 찾아옵니다. 근데 저는요, 고통이 있는 게 때로는 너무 감사해요. 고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가서 부르짖잖아요, 그죠? 여러분, 고통이 없으면요, 그냥 하나님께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평탄할 때도 하나님께 나와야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 고통이라는 게 우리가 찾아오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기적을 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가 얼마나 적지 않겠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고통, 삶의 고통과 고난은 우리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제가 오래전 일인데 한 20년 전에요, 수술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H로 영어로 시작하는 수술이었어요. 여러분에게 얘기해 드리고 싶지는 않은데, 그런데 여러분 이게 너무 센시티브한 수술이었어요. 그 형님이 저를 소개시켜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선교사였기 때문에 선교사 discount를 받았어요. discount 받고 수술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 선생님이 뭐 선교사 이것도 못 참냐고. 마취 주사를 30초씩 두 번을 맞는데요, 정말 태어나서 이렇게 아픈 적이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막 소리 지르니까 선교사가 이것도 못 참는다고. 정말 이런 표현을 죄송하지만 선교사가 나발이고, 아니 고통과 이 선교사가 뭐가 연결, 정말 돈을 안 내고 하는 게 너무 속상할 정도로요. 너무 속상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이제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생각해도 끔찍한 일이었지만 정말 기도가 간절해지더라고요. 아버지 도와주세요. 막 방언이 터지고요. 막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 몰라요. 뭐 저 사람이 날 선교사 여기건 말건 뭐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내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그렇잖아요, 그죠? 여러분, 체면 차릴 게 없죠. 무슨 체면이 필요합니까? 기적이 필요한, 내가 죽게 생겼는데. 하나님께 나와서 여러분 부르주십시오. 간구하십시오. 체면 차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신앙이 무슨 체면 차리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삶 가운데 기적을 행하신다는 것이요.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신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요, 포기하지 않고 기도해야 됩니다. Pray with persistency. 여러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기도하다가 쉽게 포기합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눈먼 사람은요, 포기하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앞에 서서 가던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그를 꾸짖었으나 그는 더욱더 크게 외쳤다. 다윗의 자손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여러분, 이 눈이 먼 사람은요, 눈에 뵈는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소리 지르는 거예요. 좀 잠잠하라고, 조용하라고 얘기하는데요, 무슨 말입니까? 내가 좀 조용하게 생겼습니까? 눈을 뜨고 싶은데, 기적을 경험하고 싶은데, 그러니까요 막 소리 지르잖아요, 그죠? 그 누구도 그를 잠잠히 머물게 할 수 없었습니다. 언제 여러분 기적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간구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적지 않은 우리의 모습이요, 이렇게 막 간구하다가 주님이 뜸하시니까 나도 뜸해요. 그냥 이렇게 뒷전에 기도하지 않는 모습으로 떨어질 때가 적지 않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윌리엄 맥길이라는 분이 이런 표현을 했어요. 포기하지 않는 기도의 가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침내 그분을 듣는 것이다. 아, 너무 마음에 와닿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포기하지 않는 기도는 뭐냐면요, 하나님, 내가 막 간구할 때 하나님이 나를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깊이가 있잖아요, 그죠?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무엇이 있냐면요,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아무리 이게 고통스러워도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나를 책임져주고 있구나, 나를 인도하시고 있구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가치고 이것이 축복입니다. 너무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지금 말씀을 접하는 사람이 몰랐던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그죠? 이 뜻을. 그러니까 아니, 그렇지 않겠냐고. 아들을 아낌없이 다 준 그분께서 아들과 함께 모든 우리 필요를 채우지 않겠냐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기도를 드리면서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데 이게 클릭되는 것이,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아들까지 아낌없이 내어준 분이기 때문에 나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분이구나. 그를 확신하게 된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늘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제프 스트라이브라는 사람이 쓴 책 가운데 여러분, 끈기 있는 기도의 능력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가운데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3살 먹은 아이가 엄마와 마켓을 가게 되는데 엄마가 당부하는 거야, 아이한테. 야, 너 절대 마켓 가면 엄마한테 쿠키 사달라고 하지 마. 애가 초콜릿 쿠키를 좋아하는데 절대 오늘은 안 돼 라고 다짐을 시켰어요. 그리고 칼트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마켓을 도는데요, 이렇게 돌다가 보니까 쿠키, 초콜릿 쿠키 있는 아이를 들어갈 수밖에 없었게 됐습니다. 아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요, Mom, may I have chocolate chip cookies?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초콜릿 치킨 먹어도 되겠냐? 엄마가 뭐라 그랬어? 절대 안 된다 그랬지. 오늘 안 된다 그랬지. 안 줘! 그래서 애가 안 줬습니다. 애가 너무 착한 거예요. 그리고 막 쇼핑을 하는데 뭘 하나 빠지고 와가지고 또 그걸 돌게 됐다고 합니다. 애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요, Mom, may I please have a chocolate chip cookies? 엄마 뭐라 그랬어? 엄마가 또 안 치니까 애가 착해요. 딱 앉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 체크아웃 라인으로 쫙 들어서는데요, 이 아이가 여러분 똑똑한 아이예요. 3살 먹은 아이가 이제 나에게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겠구나를 깨닫게 됐습니다. 벌떡 일어나더니 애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In the name of Jesus, may I please have some chocolate chip cookies? 예수를 명하노니. 여러분, 이게 만드는 이야기 아니라 true story입니다.
이게 true story예요. 주위 사람들이 그걸 보고요, 박수를 치고 막 그날 초콜릿 쿠키 23박스를 주위 사람들이 걷어가지고 사가지고 보내줬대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얼마나 점잖게 포기합니까? 그냥 앉아서 조용히 해야 되니까 아닌가 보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죽게 생긴 거예요. 내가 눈을 뜨고 싶은 거예요. 기적이 필요한 겁니다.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포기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요. 여러분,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않을 때 기적이 나타난다는 말씀이에요. 세 번째는요, 구체적으로 기도하셔야 합니다. Pray with specification. 여러분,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흐리멍텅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실까요? 하나님도 흐리멍텅하게 응답해 주세요. 그죠? 일반적으로 generally 그냥 기도하면요, 그냥 generally 응답할 때가 적지 않겠습니다. 근데 구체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이 어떻게 간구를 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분부하셨다. 그가 가까이 오니 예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여러분, 지금 그림이 지금 상상이 되시잖아요, 그죠? 그 소리 얼마나 컸던지, 얼마나 포기하고 다가오던지 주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가 데려왔습니다. 사람들이 이끌어서 왔어요. 주님께서 질문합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저희가 정말 기도하고 예배드리러 왔는데 하나님께 정말 간구하는데 주님께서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질문할 때 여러분, 거기에 대한 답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이 사람은요, 너무 자기가 원하는 걸 명확히 알았죠. 그가 대답하여 주님, 내가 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아주 간단 명료했어요. 그죠? 명확하게 그는 무엇을 원하는지 알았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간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의 기도가 여러분, 저는 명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구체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야고보서 보니까 여러분, 욕심을 부려도 얻지 못하면 살인을 하고 탐내어도 가지지 못하면 다투고 싸웁니다. 여러분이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께서 어떻게 보면 응답하지 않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구하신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브루스 윌킨슨이라는 분이 쓴 야베스 기도라는 책이 한동안 유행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책에 보면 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한 남자가 죽어 천국을 갔습니다. 천국 갔더니요, 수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뭐 직업의 기회, 행복한 가정의 상황, 결혼 상대, 재정적 안정, 자동차, 좋은 물건 가득 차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거기 다 그 프라이스 태그이 붙어 있는 거예요. 가격표가 붙어 있는 거예요. 천사에 묻습니다. 저 가격표가 뭐냐고. 근데 천사가 설명해 주면서 저 가격표가 참 재밌는 게 다 동일하다는 거예요. 가격이 차이가 높고 낮은 게 아니라 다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러냐고. 그러면서 이분이요, 이 천국 간 분이 자기가 좋아하던 스포츠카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를 가격이 뭔가 봅니다. 딱 보니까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 never asked for, 한 번도 구한 적이 없음.
이 이야기를 가지고 적지 않은 사람들이 약간 기복적인 신앙을 저거 하는, promote하는 그런 가르침이 아니냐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런 모습도 없지 않아 있죠. 그죠? 그러나 여러분, 기도라는 게 여러분 성경에 수없이 많이 주님은 우리에게 ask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하지 않기 때문에 못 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구하십시오. 신약에서만 20번 강조하고 있어요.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기도를 배웠습니다. 기도를 배우면서 기도 노트 사용법을 배웠어요. 왼쪽에다 기도 제목을 적고 가운데다 기도를 시작하는 날짜, 오른쪽에다 기도 응답하는 날짜. 근데 재밌는 게 기도 제목을 쭉 적고 날짜를 적잖아요. 그럼 매일같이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 하나씩 하나씩 응답하는 게 메꿔지는 것이에요. 놀라운 사실은 하나하나가 여러분 다 이렇게 메꿔지는 걸 보게 돼요. 얼마 전에요, 이렇게 노트가 뭐 책을 정리하다가 툭 뭐가 떨어져 보니까 그 가운데 기도 노트북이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세심하게 기록하고 기도했던 모든 것이 응답된 걸 보고요, 깜짝 놀랐어요. 소름이 돋았습니다. 와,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구나. 조지 밀러가 여러분, 기도의 사람 조지 밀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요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5만 번. 어떻게 5만 번 알 수 있었을까요? 그는 다 기록해 놨습니다. 구체로 하나님께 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응답한 것을 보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좀 구체로 기도하는 자리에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Pray with faith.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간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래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42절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눈을 떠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무엇이 구원하였다고 여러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믿음이 좀 작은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겨자씨 같은 믿음만 있어도 기적을 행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내 믿음이 작고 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 중요한 거고요. 믿음의 대상이 하나님의 사이즈가 중요하거든요. 우리 믿음 사이즈보다 하나님의 사이즈가 중요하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시잖아요. 그죠? 그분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이. 제가 며칠 전에 차를 타고 가는데 어느 분이 칼트를 끌고 제 차 앞으로 확 들어왔어요. 잘못하면 이분을 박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옆에를 레인을 체인지하려고 탁 했는데 뒤에서 차가 또 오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야, 이거를 사람을 칠지 모르겠고 잘못하면 사고가 나겠구나 싶었습니다. 아주 가까스로 피해갔어요. 그러면서 여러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가복음을 묵상했었는데 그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아들이 있는데요. 아들이 자꾸 불 속에 뛰어드는 거예요. 물 속에 뛰어드는 거예요. 자꾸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아버지를 둔 자녀를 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사람이 시도 때도 없이 저렇게 막 칼트를 가지고 막 뛰어들어서 정말 정신을 온전하지 않은 것 같은데 저런 자녀가 있으면 얼마나 힘들까. 그런 아버지가요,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옵니다. 나와서 제발 좀 도와달라고, 내 아들 좀 고쳐달라고 간구하잖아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믿는 자는 능치 못한 일이 없다고. 그러면서 뭐라고 도전하시냐면요, 너는 내가 이 아이를 고칠 것을 믿느냐라는 표현이거든요. 그게 믿는 자의 능치 못한 일이 없다는 말은요, 내가 기적을 행할 걸 믿냐라는 질문이거든요. 근데 그 질문에 아버지 이런 답을 합니다. 그 아버지는 큰 소리로 외쳤다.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믿음이 있다는 말이에요, 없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이 표현 가운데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주님, 내가 믿습니다. 믿음이 있습니다. 근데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믿음이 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 있잖아요, 그죠? 어느 날은요, 믿음이 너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은요, 푹 꺼져가지고 정말 아무 믿음 없는 것처럼 하나님 도와주세요. 근데 주님이 여러분 이 음성을 듣고 어떻게 하십니까? 그 아이를 고쳐주세요. 무슨 말이냐면요, That's more than enough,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정말 작은 믿음이지만, 정말 부족하지만 주님, 믿음 없는 걸 도와주세요. 내가 믿습니다라고 간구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무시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여러분 믿음으로, 아무리 작지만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분이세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인지 이미 그것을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구하라고 말씀하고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하는 것과 믿는 건 같이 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믿음이라는 게 어디서 여러분 생산됩니까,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말미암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죠? 우리가 기도하면서 붙들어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조지 뮬러는 기도의 사람으로 알고 있지만 그는 동시에 말씀의 사람이었어요. 조지 뮬러는 성경을 100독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어느 기록에 보면 200독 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는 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믿음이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수많은 약속의 말씀들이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all inclusive package, vacation package가 있잖아요, 그죠? 저도 사실은 캔쿤에 간 적이 있었는데 아내와 사실 우은기 선교사님이 디아스포라 선교대회 때 그 강사로 불러주시면서 그걸 잡아주셨어요. 근데 그 호텔 가보니까요, 모든 게 all inclusive는 음식도 모든 게 다 포함된 거예요, 그죠? 그때는 이게 뭐 룸 서비스 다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좀 안 좋은 거는 막 보통 때 안 시킬 음식을 막 밤에도 막 시켜서 먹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다 include 된 겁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죠? 이걸 내가 지불해야 되나? 왜냐면 미리 다 지불하고 어떻게 보면 쓰는 거잖아요. 그죠? 모르면 여러분 염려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게 all inclusive인지 아닌지 모르면 염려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알고 있는 게 파워라는 거예요. 그죠? 성경에 여러분 수많은 말씀이 있잖아요. 그죠? 보험을 내가 들었는데 폴리시에 어떻게 보면 어떤 게 들어있는 걸 알고 있으면요, 우리가 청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모르면요 불안할 수 있습니다. 이게 들은 거야 안 들은 거야 헷갈릴 수 있고 뭐 불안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이 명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제가 예를 들어 이런 말씀입니다. 한 구절 얘기한다면 나의 하나님께서 자기 풍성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울 것입니다. 우리 욕심을 채우는 게 아니라 우리 필요를 채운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과 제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청구할 수 있는 라이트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 우리 필요를 100% 채워주시는 분이셔. 그걸 알고 구하는 것과 모르고 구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저는 말씀을 결론 내리면서 여러분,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과 기도를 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린 기도에서 말을 할 수도 있죠. 세미나도 할 수 있고요. 티칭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기도하는 건 다른 이야기예요. 저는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는 자리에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마지막 말씀을 제가 준비했어요. 이 말씀이 요한복음 잘하는 말씀인데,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다. 구하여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다. 제가 믿음으로 이 말씀 다시 한번 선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늘 기도했는데라고 말씀하는 분 많이 계실 거예요. 여러분, 그거는 어저께까지예요. 오늘까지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지금부터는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너희가 내 이름이 누구 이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한 이름. 정말 여러분과 제가 부르다가 죽을 이름, 그 이름 아닙니까, 여러분? 너무 사모해서 정말 그 이름 부르다가 죽어야 될 이름이 예수님 이름입니다. 예수님 이름 능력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 이름에 여러분 기적이 나타나거든요. 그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받을 것이라고. 그 이름을 의지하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역사하실 거예요. 오늘부터 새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어제 영광스러운 뭐 잘했던 것도 여러분 다 과거는 과거입니다. 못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그 이름을 의지하고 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기적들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정말 이번 한 주, 아니 우리 일생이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간구하고 기도할 때 기적을 일으키시는 여러분과 제 삶이 됐으면 좋겠어요. 기도하겠습니다.